예, 소리 들리시면 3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네. 예, 일단 비트코인 가격이 12,200달러, 12,300, 예, 터치가 되고 약간 조정을 보이고 있고요. 일단은 하락을 지속하던 알트코인들도 일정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제 하락이 좀 멈춘 게 일단 중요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달러가 지금 3일째 하락을 보이고 있는 거, 달러 하락으로 인해서 금 가격도 반등을 좀 보이고 있고, 주식시장은 약간 혼조입니다. 예, 뭐 국내 주식시장은 좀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미국 증시는 지금 약간 혼조. 예, 아직 그 부양책과 관련돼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금융시장 동향 먼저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식은 지금 5일선을 계속 5일선 터치, 5일선 터치, 5일선 터치, 5일선 터치. 예, 5일선 회복 실패. 예, 회복 실패. 주식시장 혼조 양상. 예, 주식은 혼조. 예, 아직 시원하게 반등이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부양책이 나와야 뭐 하락이 좀 멈출 것 같은 모습. 예, 오히려 부양책이 또 빠그러진다 그러면은 실망 매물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유로와 지금 반등, 달러 하락. 예, 달러 인덱스는 지금 92.7, 92.7로 오늘도 0.32% 하락 중, 달러 하락 지속. 예, 그래서 금 가격은 지금 3일째 반등이죠. 예, 금 반등 1922달러. 그 다음에 유가는 마찬가지로 약세, 주식하고 연동해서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 주식시장이 낮에는 괜찮았는데요. 예, 낮에는 뭐 어제 좀 빠졌다가 올라왔다가 좀 빠지고, 낮에 좀 올라왔다가 다시 빠지는 양상인데, 예, 부양책이 통과가 돼야만 좀 올라올 것 같고요. 금 가격은 뭐 꾸준히 지금 올라오고 있는 양상, 예, 그런 양상을 좀 보이고 있는데, 이따 밤에 어떻게 되는지 결국은 주식시장에 올라오는 거는 부양책이 결론이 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주식이 좀 부진하고, 예, 주식 부진, 예, 주식은 계속 좀 조정 양상, 예, 그리고 금은 반등, 금 반등, 달러 하락으로, 달러 하락 영향. 그 다음에 비트코인은 급등, 뭐 그렇게 봐야겠죠. 예, 비트코인 급등, 1430만원, 1433만원. 예, 1400, 이거 50이지고, 1394만원이죠. 1400은 못 찍었는데, 예, 1400 못 찍고 1394만원, 94만원까지 찍고 지금은 약간 고점에서 좀 빠지고 있는 그런 양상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뭐야? 예. 비트코인 지배력이 아까 61.89까지 올라갔다가 61.89 고가가, 예, 지금은 61.68 조금 내려왔죠? 예, 조금 내려오고 있는 거. 예, 비트 지배력, 예, 지배력 일정 좀 빠지고 있는 거, 약간 빠진 거. 그래서 알트가 좀 살아나고 있다. 왔다 갔다 하는데요. 예, 비트코인 캐시가 1.3%, 이더가 0.39%, SV는 하락 반전됐고 리플도 하락 반전됐는데, 비트코인 캐시, 그 다음에 이더 이런 것들이 조금 반등이 좀 나왔다라는 거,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디파이 코인들도 마찬가지로 이더가 좀 올라오면서 올라왔다 좀 밀리는데, 디파이도 마찬가지로 좀 올라왔다가 밀리고 있는 거. 일단은 하락 제한, 하락이 제한, 진정됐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하락세가 진정됐다라는 거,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알트코인들 전체적으로, 예, 비트가 가다 쉬다 가다가 쉬면서, 예, 막판에 올라올 때 같이 좀, 예, 같이 치고 올라온 거, 치고 왔다가 빠지니까 같이 빠지는데요. 이전 비트와 알트가 연동해서 움직인다. 예, 비트 나홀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연동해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예, 그래서 좀 한숨 좀 쉬는, 예, 알트 하락이 좀 진정되는 모습이니까 그런 모습인데요. 전체적으로 봐서는 이제 상단이 원화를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오늘 고가가 1394만 원, 예, 1400 찍을 수도 있겠다. 예, 1400 반등 가능성, 1400 위로 올라올 수 있는 거, 그런 가능성을 좀 열어두시고요. 비트 기준으로 봤을 때 상단 가격 지금 예상하는 게 우회 저항으로 보게 되면 비트코인 가격 이제 약간 조정을 보이고 있지만 여기서 좀 더 올라간다라고 하게 되면 1419만 원, 예, 위쪽으로 좀 더 올라간다 1419만 2천 원. 여기가 그 다음 위로 오늘 고가를 넘는다. 1395만원 위로 또 간다 라고 하게 되면 1419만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지금 가다시고 가다시고 아직 상승세가 꺾였다 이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예, 아직은 뭐 또 열어놔야 되는데 어쨌든 1400만원, 지난번 얘기했듯이 비트코인 가격이 1350에서 1400까지 올라온다. 1400만원으로 올라오고 반등을 보이고 and 반등을 보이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1350이나 1400 이상 오르고 그 다음에 알트코인 그 상태에서 비트코인이 먼저 올라오고 조정을 줄 때 alt가 일정 올라오면, 일정 어느 정도 가격으로 올라오면 매도를 고려한다. 매도를 고려한다. 요 전략 그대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고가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 만일에 빠진다. 비트가 여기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하락이 나온다라고 할 때요. 지금 1시간 차트로 보시게 되면 <coughs> 1시간 기준으로 급등 나왔다가 갖다 붙이고, 올라갔다가 붙이고, 올라갔다가 붙이고, 그러면 여기죠. 볼린저 밴드, 볼린저 중심선 지지가 되느냐. 그러면 가격이 1372만 8천원. 여기가 지지가 된다. 1372만 8천원. 그 다음에 이 앞에죠. 1370만원 지지되고 다시 올라가는지. 그러면 여기가 1419만, 1419만원, 1410만원, 1410만원, 이 정도 올라올 수 있다. 추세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니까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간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1400이 넘어가고, 그러면 1400 위에서는 매도를 고려하셔도 좋겠다. 매도를. 여기서 1400 위로 안 주고 그냥 쭉 빠진다. 그거는 그냥 내버려 두세요. <laughs> 내버려 뒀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거고, 그러면 비트 가격이 1400 이상 올라왔을 때 예를 들면은 이더, 이더 가격은 예를 들면은 46만원, 46만원, 46만원 이상 올라간다. 이더가 46만원 이상 시 매도 고려. 그런 정도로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더는. 그 다음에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캐시는 지난번 나왔던 가격이 여기 30만 6천원인데요. 30만 6천원 이전 바로 위에 고점, 30만 5천원 이상이라면, 이상 올라온다면 매도 고려를 한번 해보자. 비트코인 가격이 1400 이상 갔다가 꺾이면서, 비트코인 캐시가 30만 5천원 이상 올라온다? 그러면 한번 매도를 고려해보자. 요런 얘기예요. 그런 얘기. 그 다음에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11,000원까지 밑에 찍었다가, 지금 올라왔다가 11,700원, 11,980원까지 올라왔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해서 다시 올라가느냐, 이 부분 봐야 될 것 같고, 짧게 봐서는 뭐 10% 이상 한번 상승이 나오느냐, 오늘 당일 체인링크 당일 상승률이 10%가 넘느냐, 그러면 한번 매도를 고려해 본다든지 그런 정도로 봤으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적으로는 지난번에 나왔던 가격, 지난번에 나왔던 가격대 가급적이면 요 13,000원 이상, 여기가 13,500원이죠. 13,500원. 그 위로 한번 이전 고가 가격 13,500원 이상 올라온다면 한번 고려해 보자. 그런 정도고요. 비트코인 SV는 조금 부진하죠. SV는 지금 부진한 모습인데 SV는 지금 18만 7천원부터 회복이 돼야 돼요. 4시간, 아 이거 1시간이네. 잠깐만요. 4시간으로 바꿔서, 4시간으로 바꿔서 18만 8천원. 이거는 좀 부진하죠. SV는 부진한데 18만 8,500원 이상 올라온다? 그러면 4시간 202평선 밑에 있는 코인들은 예, 200이평선 가격을 매도가 200이평선 위로 200이평선까지 올라온다? 그러면 일단 한번 매도를 고려해 보시는 거. 지금 SV하고 캐시하고 보게 되면 캐시는 200이평선 위에 있잖아요. 200이평선 위에 있죠. 그러니까 캐시가 더 난 거죠. SV보다는 캐시가 더 난 거죠. 예. 그렇게 좀 그런 식으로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나온 뉴스들 크게 뭐 특별하게 크게 또 새로운 뉴스 이런 것들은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미국 대선까지 이제 2주 남았죠? 예, 미국 대선까지 2주가 남았는데, 대선 전에 한번 출렁거릴 거냐? 예, 요거는 참자. 뭐 그동안도 참았는데 뭐 그까이 거 못 참겠어요? 예, 그건 좀 참아보자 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크게 봤을 때, 예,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예, 이제 대선이 끝나고, 대선 끝나고가 더 중요할 것 같은데요. 대선이 끝나고 난 다음에, 예, 가격들로 보게 되면 지금 최근에 가격이, 비트코인 가격이, 예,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5일 상승을 하고, 예, 5일 상승하고 옆으로 갔다가 하나, 둘, 셋, 넷, 뭐 다섯, 뭐 한 또 5일 또 올라오다가 옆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한번 뚫어버리느냐, 예, 1400만 원 위로 뚜냐라는 건데, 여기 1400을 기준으로요. 1400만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1400, 1440 이전 고점, 그 다음에 여기 1370, 여기는 박스 구간으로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미국 대선 전에 여기 고가, 이전 고가, 미국 대선 전 이전 고가를 돌파하는 급등이 나올 가능성은 좀 낮다. 예, 낮다. 예, 그러면 미국 대선 전까지는 좀 강세로 움직인다 하더라도 1400만 원을 기준으로 왔다 갔다 플러스 마이너스 한 50만 원 정도, 뭐 1450 내지 1450 내지 1350, 여기 왔다 갔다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죠. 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여기서 물량 소화가 있어야 되니까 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 알트들이 좀 살아나느냐, 알트코인 가격이 좀 쭉 올라오는지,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비트코인 지배력이 뚝 떨어지는지, 비트의 지배력이 밑으로 내려오는지를 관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비트코인 가격이 잘 안 빠지고 잘 버티고 여기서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올라왔다 쉬고 올라왔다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알트들이 좀 올라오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비트가 주도해서 올라가느냐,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단기적인 전망은 그 정도로 좀 보시고요. 대선 전에 여기를 뚫고 갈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이제 문제는 비트가 먼저 올라오고 죽었던 알트가 살아나느냐, 이 부분을 관전으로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트코인 가격이 여기 1370, 여긴 낮 가격이고 지금 빠졌다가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 1370만원 안 깬다. 1370만원 지지가 나온다. 그러면은 크게 문제 없이 1400 위로 한번 터치 시도가 나올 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금이 있는데 매수는 언제 하는 게 좋냐? 매수 시기는 지금 하지 마시고요. 미국 대선까지 2주가 남았죠? 2주가 남아있는데 이 남아있는 2주 동안에 혹시라도 이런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떨어지는 경우, 혹시 급락이 나오는 경우, 돌발 변수가 나와서 쭉 빠지는 경우 그때 사자. 현금은 가지고 있어라. 함부로 지금 여기서 사지 말고요. 일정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는 거는 적절치 않다라고 보고요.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해서 예를 들면 한번 뭐 1시간 차트로 이렇게 바닥까지 떨어진다든지, 스토캐스틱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바닥까지 떨어진다. 그랬을 때 매수를 한다든지. 그래서 현금 있는 거는 지금 들어가지 마시라. 가지고 있는 것만 갖고 대응하면 좋겠다. 이렇게 정리를 시켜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스낵거래소 엊그저께 얘기한 대로 이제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이 오늘 12,295까지 찍고 지금 약간 빠지고 있는 거죠. 약간 빠지고 있는 건데, 요게 12,300, 12,500을 찍는다. 12,500, 12,500달러. 그 다음에 1,400, 뭐 한 20만원, 원화 기준으로 1,420만원대, 12,500달러까지 올라간다 라고 하게 되면 매도, 비트코인 매도, 그런 거를 한번 노려보는 거, 그런 걸 노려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한번 주문을 미리, 일단은 여기 오늘 고가 12,295, 12,300 이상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12,500달러에서 한번 매도를 고려해 보는 거, 매도 고려. 그런 쪽에 매매가 필요하다라고 판단이 되면 카톡방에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매매하실 분들은 매매를 한번 해보시는 걸로 하고요. 그렇게 해주시고, 지금 달러 기준으로, 달러 차트를 기준으로 지금 보시면 뭐 어쨌든 주봉상으로 이렇게 보면 여기를 뚫고 갈 거냐, 이런 자리를 뚫고 올라갈 거냐, 쉽지 않죠. 무슨 뭐 엄청난 무슨 또 호재가 있지 않는 이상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인전 추가적으로 오늘 12,297 여기 나온 게, 후오비 기준으로 12,297까지 찍었는데, 12,500, 500 이상 올라온다? 그러면은 한번 매도 고려하는 거, 그 부분 좀 봤으면 좋을 것 같고, 이제는 알트가 살아나느냐예요. 제일 중요한 건, 야, 비트만 가냐? 같이 가야지. 너만 가냐? 그러니까 비트가 0.86, 이더가 1.5%, 비트코인 캐시가 2.28. 그러니까 이제 알트도 따라오는 거죠. 형님이 갔다가 쉬면서, 이제 알트들이 따라오는 거. 라이트코인 2.5, 네오 뭐 3%, 체인링크 3.89 이런 식으로 따라온다. 알트 죽은 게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 보시고 질문을 할 거 있으면 혹시, 예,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 예, 질문이 없다, 예, 999 질문이 있으면 질문하시고요. 그 다음에 카톡방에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 카톡방 들어와 계시고, 예, 카톡방 주소 올려드렸으니까 카톡방에, 예, 아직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 카톡방 들어오시면 되고요. 예. 1,400만 원의 매도를 걸었다. 예. <laughs> 95만 원까지 찍었는데. 예. 예, 다른 질문 없으시면, 예, 그대로 또 가보시죠. 또, 예, 가보고 그런 가격이 올 때만, 예, 하시는 걸로 하고, 다른 질문이 없으시면 방송 마치고요. 카톡방에서 질문을 하셔도 된다. 예, 카톡방에 들어와서 질문할 게 있으면 질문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들어가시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고요. 고맙습니다.